역사 교과서 읽고.
아, 피곤해. 민호이 영상 보느라 밤에 한숨도 못 잤어.
민오이? 그게 뭔데? 민오이를 모른다고? 아, 깜짝이야. 왜? 뭐, 모르면 안 되는 거야? 야, 민선이, 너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 거야? 응? 안 되겠다. 자, 이게 바로 민오이 영상이란다. 이걸 보게 되면 내가 왜 밤새 영상을 봤는지 알게 될걸? 응? 하이로고요. 반가 반가고요. 저는 민투더 오투더 이고요. 지금부터 어, 멋들어지게 랩을 해볼 거고요. 여, 여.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강아지 건강해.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잘 먹어. 그래서 오이를 계속 줘. 그래서 오이를 계속 줘. 계속 줘. 계속 줘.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laughs> 뭐야, 중독성? <laughs> 장난 아니지? 고요치 쓰는 것도 귀엽지 않아? 하이로고요. 저는 민투더 오투더 이고요. <laughs> 응, 매력 있고요. <laughs> 아, 이 영상도 재미있고요. 봐봐. 하이로고요. 반가 반가고요. 저는 민투더 오투더 이고요. 제가 한번 사라져 볼 거고요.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이번에는 제가 벽을 통과해 볼 거고요. <laughs> 민호이 사 차원이네. <laughs> 엉뚱하고 귀여워. <laughs> 매력 인정이고요. 킹정이고요.
Hi, how are you doing, 꼬마 친구들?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 wow. 민호이 영상 보고 있었니?
선생님도 민호이를 아세요?
그럼. 어, 민호이 really perfect 하지 않니? 난 민호이 같은 사람이 좋더라.
민호이 같은 사람이 좋다고요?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점마점.
아, 피곤해. 민호이 영상 보느라 밤 꼴딱 샜네. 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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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이? 아유, 민호이 영상을 하도 봤더니 헛것이 보이나. 서투다니 하이루고요. 반가 반가고요. 제, 제니? 야, 야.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강아지 건강해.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그래서 오이를 계속 줘. 그래서 오이를 계속 줘. 계속 줘. 계속 줘. 뭐야, 안제님 민호이세요? 민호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 원래 제 모습이고요.
Hello everyone. Nice to see you.
안녕하세요. 티투더 차 하이로고요. 반가 반가고요.
음, 하이루 반가 반가? 그러고 보니 선글라스까지 썼네. 제니 오늘 꼭 민호이 같다. <laughs>
선투더 생투더님.
음, 제니 무슨 일이지?
제가 사라져 볼 거고요.
What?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와.
이제 제가 칠판을 통과해 볼 거고요.
응? What?
어? 안제니 걔는 왜 다쳐가면서까지 민호이를 따라하는 거야? 민호이는 민호이만의 매력이 있는 거고 제니는 제니만의 매력이 있는 건데 원래 제니 모습을 되찾아줄 방법은 없나? 야, 민짬이 손톱 다 닳겠어. 그만 물어뜯어. 언니야말로 그만 물어뜯어. 어? 아, 아. 에이, 언니가 너무 손톱 심하게 물어뜯고 있길래 내가 따라한 거야. 언니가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려고. 어? 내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보여준다? 짬이야, 고마워!
사람들이 묻죠. 배민에서 장 보면 없는 게 많지 않아? 글쎄요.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오이를 좋아해. 제투더니 하이로고요. 반가 반가고요. 선이도 그 선글라스 아, 사투더니 하이로고요. 반가 반가고요. 제가 사라져 볼 거고요. 하나 둘 셋 얍. 응? 야, 민선이! 하나 둘 셋 얍. 야, 야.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강아지 건강해. 예. 뭐야, 민선이 민호이세요? 민 to the O to the E? No no 아니고요. 전 원래 이랬고요. 이제 벽을 통과해 볼 거고요. 에? 벽을 통과한다고? 그래, 내 친구 제니를 위해서라면. 야, 민선이!
채투더니!
제니야, 내가 민호이 따라하는 거 보니까 알겠지? 민호이가 아닌 내가 민호이를 따라하는 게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민호이의 매력적인 행동들은 민호이가 했을 때에만 빛을 발하는 거야. 완벽하게 보여줄게. 자신의 매력을 버리고 남을 흉내내는 대가. 아, 아프다. 어? 채투다니, 아, 아니, 제니야, 너 돌아왔구나. 돌아오다니, 내가 어디 갔었니?
아프긴 했지만 제니야, 너가 원래대로 돌아왔으니 됐다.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우리 집 강아지 오이를 좋아해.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강아지 건강해. 어? 영어쌤? 어. 어. 누구지?
Hey, honey.
허니? 그럼 여자친구? 자기, 우리 오늘 뭐 먹을까? 음,
피자 어때? 음, 치즈 쭉쭉.
콜. 뭐야, 영어쌤. 민호이 같은 사람 좋아한다더니 여자친구 정반대 스타일이네? 아!